아이뮤즈 뮤패드 K10 PLUS 태블릿 PC RAM 4GB는 뛰어난 가성비와 성능으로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생명력 넘치는 화질과 고화질 스트리밍 기능으로 넷플릭스와 쿠팡플레이를 즐길 수 있으며 강력한 지능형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빠른 반응 속도를 자랑합니다.
Artlist.io.
가벼운 무게 456g와 얇은 두께 7.4mm로 휴대성이 뛰어나고 PD 고속 충전으로 최대 9시간의 사용시간을 제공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아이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다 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이뮤즈 뮤패드 K10 플러스로 즐거운 디지털 라이프를 경험해보세요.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